그때가 우리 시장이 대세 상승으로 가는 시작점이다. 항상 외국인들은 우리 시장에 진입을 할 때는 두 가지 수익을 노리고 돌았습니다. 첫 번째, 원화가 강세로 가면서 환율에서 수익이 나고, 두 번째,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에서 상승하면서 수익을 내는 환수익과 자본수익 두 개를 노리고 우리 시장에 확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둘 다 노릴 수 있는 환경이 너무나 잘 돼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가장 어려울 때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때 기업 분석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십오 년 금융시장에 있어온 이희근 대표고요. 지금은 이희근 경제TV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이 상승할 수 있을까요? 만약 상승한다면 상승 모멘텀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지금 뭐 국내 시장이 워낙 어렵습니다. 뭐 하지만 우리 시장도 보게 되면 상승 모멘텀이 있고요. 그리고 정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국내적으로 보면 사실 눈에 안 보이죠. 어떤 게 상승을 할지. 하지만 주식에 있어서 가장 큰 호재는 다른 것보다는 주식이 가격이 싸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시장 valuation을 보게 되면 요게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입니다. 보게 되면 뭐 우리가 팔 점 이 배로 글로벌 증시 중에 가장 낮습니다. 팔 점 이 배로. 즉 그만큼 저평가돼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십일 점 구 배로 우리보다도 두 배 이상 고평가고요. 그래서 가장 저평가돼 있다. 이럴 경우 매수를 해놓고 기다리면 다 수익으로 이루어졌거든요. 그리고 평균적으로 보면 십이 개월 뭐 선행 피이알이 기존 오 년 박스권 딱 하단에 있습니다. 하단. 즉 그만큼 사다는 겁니다. 이렇게 살 때 시장이 흔들릴 때 차근차근 뭐 매수를 해놓으면 결국 시장이 제자리 valuation을 찾으면서 수익이 나고요. 이건 뭐 가격적인 측면이고, 이거 외에 정말 우리가 사실 시장이 상승을 하려면 어떤 모멘텀이 빵 발생을 해야 상승을 하는데, 그 모멘텀, 그건 내년에 충분히 기대할 수 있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다른 것보다는 이제 내년 일월 이십일이면 트럼프가 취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트럼프 일 기 때 보게 되면 트럼프가 취임 후에 바로 약달러로 확 움직였거든요. 달러가 약세로 간다는 것은 원화가 강세로 가고, 그러면 외국인이 들어오고 우리는 시장이 상승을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번 트럼프 이 기는 바로 약세로 움직이지는 않을 겁니다. 왜 그렇게 보느냐? 그건 일 기 때 트럼프가 어떤 정책을 펼쳤고 펼칠 때마다 달러나 십 년물 국채금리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이해를 하게 되면, 아, 내년 어느 타이밍에 주식을 매수할지 그것까지 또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먼저 트럼프 일기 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취임 후에 달러 약세, 십 년물 국채 다 약세로 갔습니다. 즉 이천십칠 년도 우리 시장 보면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환경이 좋았어. 하지만 언제부터 어려워졌나 보게 되면 트럼프가 감세 정책을 발표하고는 십 년물 국채금리가 상승을 했고, 그리고 대중국 무역 제재지요. 미중 관세를 확 중국에 부여하면서부터 달러도 강세로 갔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이 어려워졌거든요. 그러면 이제 트럼프 이 기 때는 일 기 때 정말 관세도 확 부과하고 감세 정책도 펼치는 걸 봤기 때문에 시장은 미리 움직이죠. 그래서 트럼프 랠리를 자세히 보면 십 년물 국채금리가 상승을 했고 달러도 강세로 갔습니다. 즉 미리 관세 높일 걸 보고 돈들은 먼저 움직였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막상 시행이 돼버리면 반대로 달러가 약세로 가고 국채금리는 다시 하락을 하면서 우리 시장은 상승을 할 수 있죠. 과거도 보게 되면 시행을 했을 때 십 년물 국채금리가 확 상승을 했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는 다시 국채금리가 하락을 했고요. 달러도 약세로 꺾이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꺾이는 게 지금은 트럼프가 당선되고 관세나 감세 법을 시행하는 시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과거 이때 정말 환율 움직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위안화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우리 시장은 위안화하고 정말 연동이 되고 과거에는 미중 분쟁으로 위안화가 약세로 갔거든요. 보면 중국에게 관세를 확 하고부터는 위안화가 십오 퍼센트 정말 약세로 확 움직였습니다. 이때 보면 옆에 있는 우리 원화도 같이 약세로 갔고요. 반대로 달러는 십이 퍼센트 강세로 갔습니다. 그래서 확 움직였는데 지금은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부터 미리 환율이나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 달러로 본다면 트럼프 랠리로 현재 칠 퍼센트 상승을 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상승을 했다는 거죠. 과거로 보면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더 상승할 수 있겠다 보지만 과거하고 지금하고는 또 틀린 측면이 있습니다. 트럼프 일기 때는 중국이 미국에 수출하는 게 한 이십 퍼센트 넘어갔고요. 하지만 지금은 한 십 퍼센트대 초반으로 확 줄어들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위안화 약세가 뭐 과거처럼 크지 않을 거다. 그래서 미리 선반영되는 측면이 높다. 그러면 관세 매기고 위안화 보면 위안화가 약세로 확 갔지만 뒤에서 보면 다시 위안화가 강세로 왔죠. 그래서 이렇게 강세로, 위안화가 강세로 갔다는 것은 우리 원화도 강세로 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화가 강세로 가면 우리 시장 상승을 기대할 수 있죠. 그래서 요 어떤 토대로 봤을 경우 제가 봤을 때는 내년에 트럼프가 취임을 하고, 그리고 취임 초에 힘이 가장 셀 때 공격적으로 감세 정책도 펼치고, 그리고 관세지요. 보편 관세도 올리고 중국에 정말 강한 관세도 때리고, 그때 되면 시장이 다시 한번 출렁할 겁니다. 하지만 그때가 가장 매수할 수 있는 적기고, 그 이후부터는 꾸준히 달러가 약세로 가고 원화가 강세로 가고 우리 시장 외국인 들어오면서 꾸준한 상승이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미리 선반영돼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뭐 천천히 뭐 분할 매수해 가셔도 되고요. 그래서 분할 매수는 뭐 트럼프가 이런 정책을 펼칠 때 그때까지 뭐 시장은 계속 변동성을 주면서 움직이니까 그때까지 잘 분할 매수를 해놓으면 이후에 정말 크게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이 있으니까요. 다들 뭐 어렵지만 좀 힘들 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상승을 대비하여 지금 사두면 좋은 섹터나 주식에는 뭐가 있을까요?
지금 딱 보면 다른 거 아닙니다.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중심에는 트럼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와 관련된 수혜주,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되고요. 다른 데 보게 되면 어려워집니다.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그건 다른 거 아닙니다. 주식시장은 어떤 호재나 어떤 이벤트나 뭐가 발생을 딱 했을 때 돈이 가장 먼저 움직이는 곳, 그곳이 계속 상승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십일월 육일이죠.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돈들이 어디로 움직였는지 딱 보게 되면, 아, 우리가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겠다 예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십일월 육일 섹터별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샷사슬 준비를 했거든요. 샷사슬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면 일단 트럼프가 딱 당선됐는 날, 뭐 사실 이 차 전지나 신재생 에너지는 바이든 수혜주니까 트럼프가 당선되고는 급락이 나왔고요. 그래서 요 섹터는 뭐 급락이 나왔다. 반대로 상승하는 섹터가 있잖아요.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섹터. 보게 되면 조선주 그리고 금융주 집중적으로 상승을 했거든요. 따라서 조선주나 금융주에 일단 집중을 해야 된다. 이게 하나가 나왔고요. 그러면 왜 그러냐고 보면 금융주는 다른 거 아닙니다. 트럼프 공약의 핵심은 규제 완화입니다. 규제 완화. 그러면 규제가 가장 심한 게 금융이거든요. 금융. 그래서 금융주가 규제 완화가 나오면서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얘기가 나왔고요. 여담으로 하나 더 <laughs> 설명을 드리면 트럼프 일기 때도 규제 완화되고 금융주 수혜 받겠다. 금융주가. 그런데 트럼프 일기 사 년 동안 보면 미국 기준으로 보면 금융주가 가장 못 올랐어요. 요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금융주에 확 가기는 약간 어려운 측면이 있고요. 대신 조선주는 지금 슈퍼 사이클을 맞이했고 여기에다가 트럼프가 뭐 미국 조선업은 한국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트럼프 랠리까지 붙었거든요. 그래서 조선주에 대해서는 뭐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top pick으로 본다면 섹터 중에서는 일단 조선주가 가장 뭐 top pick으로 유리하게 업황이나 트럼프 랠리 봤을 경우 유리하다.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조금 더 조선주 중에서도 대형주 같은 경우는 다른 거 아닙니다. 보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나 삼성중공업, 그 다음에 한화오션 가장 대표적인 게 있는데 요 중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가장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대형주 중에서는 관심을 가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삼 사 중에 미국, 뭐라 그럴까, 미국 해군이라든가 이쪽 군함이라든가 정비라든가 수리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느냐, 거기도 중요하죠. 트럼프 관련주니까. 따라서 그런 종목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그래서 뭐 대형주 중에서는 딱 압축을 하자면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그 다음 미국 트럼프하고 관련된 에이치디 한국중공업, 한화오션, 요 정도로 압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중소형주, 또 대형주 외에 중소형주 관심 있으신 분도 있으니까요. 중소형주 중에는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조선업 일 위는 중국입니다. 뭐 우리나라보다 작년 수주가 한 세 배 이상 훨씬 많이 하면서 압도적으로 글로벌 일 위거든요. 하지만 아직 우리 시장을 못 넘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고부가 가치 선박인 엘엔지, 뭐 선박이나 엘엔지 연료선, 그래서 이쪽은 우리가 수주를 삭슬이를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엘엔지 선박 관련돼 있는 뭐 조선기자재, 요거는 업황적으로 보면 가장 메리트가 있고요. 또 여기에다가 더해서 트럼프의 에너지 장관이 셰일가스 씨이오로 지명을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에너지 정책이 바이든 때하고는 완전히 바뀔 겁니다. 바이든 때는 미국이 엘엔지 수출을 막았거든요. 하지만 트럼프 때는 그걸 뭐 용인을 해준다. 그러면 미국의 엘엔지 관련해서 플랜트 공장이나 짓는 게 붐이 일어날 수 있고요. 또 셰일가스 씨이오니까 셰일가스 관련해서 뭐 규제가 완화된다. 그러면 또다시 셰일가스 붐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런 에너지 정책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피팅 업체입니다. 피팅 업체 따라서 엘엔지 선박 관련 주에다가 이런 피팅 업체, 미국 플랜트까지 같이 수혜를 받는, 공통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기업 한번 보게 되면 한 세 종목 정도가 있는데 성광벤드, 하이록코리아, 태광 한 세 종목 정도가 고 관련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근데 보면 작년 삼 분기에 비해서 올해 삼 분기가 영업이익이 전체적으로 조금씩 감소를 했습니다. 요건 다른 것보다 우리나라 뭐라 그럴까요? 석유화학 업체들이 좀 투자를 줄였거든요. 그 영향을 받았지만 이제 반대로 내년부터는 미국 쪽에 이런 플랜트 산업이 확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으니까 여기에 집중을 해 보시고요. 그러면 세 종목 중에서도 어디가 좋을까? 순위가 궁금하신 분들은 다른 것보다는 시장이 얘기하고 있는 대로 가는데, 그러면 세 종목 뭐 추세, 주가 추세를 보고 가장 강한 종목이 대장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세 종목 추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일단 코스닥 지수는 가장 바닥권에 나와 있습니다. 대신 세 종목 다 지수보다 강하고요. 그래서 지수보다 하이록코리아는 조금 강하고 그 다음 태광, 그 다음 성광벤드입니다. 따라서 지수보다도 훨씬 강하고 이런 어떤 업황적 모멘텀에다가 트럼프 수혜까지 붙어 있으니까 뭐 성광벤드나 태광 강하게 가는 쪽에 유심히 살펴보시면 어떻게 보면 내년에 시장을 좀 선도해 가지 않을까 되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제 조선업 설명을 드렸다면 테마에 대해서도 많이 관심을 가지잖아요. 그러면 테마도 어떤 테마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가 당선된 십일월 육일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테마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십일월 육일 날 테마 움직임 제가 정리해 왔는데 한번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보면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상승을 했고요. 요건 십일월 육일입니다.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그 다음에 우주항공 상승을 했고 원전 희토류 다음날 조선주 상승을 했는데 가장 강하게 상승한 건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입니다. 따라서 테마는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의 top pick으로 먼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트럼프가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이십사 시간 안에 전쟁을 끝내겠다 했죠. 물론 이십사 시간 안에 전쟁은 못 끝냅니다. 하지만 그만큼 끝내겠다는 의지가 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 강력한 트럼프 테마고, 여기에다가 유럽연합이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뭐 삼월 일일까지 민간 사업자 모집을 한다. 그래서 정말 뭐 우크라이나 재건이 한 천오십오조 막대한 사업인데 실질적으로 가시권에 들어왔거든요. 이런 점까지 고려를 한다면 내년에 계속해서 시장을 주도할 테마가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가 아닐까 보고요. 그런데 여기서 또 조심을 할 게, 사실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에 보게 되면 뭐 범양건영이나 삼부토건 이런 어떤 토건이나 건설업체, 중소형업체 이런 애들은 너무 펀더멘탈이 워낙 안 좋습니다. 따라서 이런 쪽에는 접근을 하면 안 되고요. 그래서 펀더멘탈이 너무 안 좋은 뭐 토건이나 중소형 건설업체는 접근을 하시지 마시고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 과거 이라크 재건 때 보면 건설 중장비가 한 네 배, 다섯 배 이상 수출이 되면서 수혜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건설 중장비나 아니면 실제로 복, 뭐 재건에 관련돼 있는 거, 그런 쪽으로 본다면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라든가 그 다음에 뭐 현대에버다임 뭐 요런 쪽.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보면 가장 대장주로 움직이는 것은 에스와이 스틸텍인데 그 종목은 워낙 높게 상승을 했으니까 뭐 리스크 라인을 잘 잡고 또 봐야 되고요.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거나 또 펀더멘탈이 뭐 정말 적자가 크게 난다든가 이런 것들은 아무리 테마라도 접근을 하시지 마시고요. 그래서 일단 뭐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그래서 지금까지가 뭐 내년도는 어차피 트럼프의 관점을 두고 시장을 봐야 되니까요. 그래서 업종, 테마 요런 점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국내 주식시장 대세 상승이 이어질 수도 있을까요? 나온다면 언제 나올까요?
예, 충분히 이어질 수 있고요. 나온다면 내년입니다. 내년. 내년 초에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렇게 보는 이유는 이렇게 한번 볼게요.
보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게 코스피 지수하고 우리 원화하고 차트를 겹쳐놨거든요. 그래서 보게 되면 원화가 약세에서 강세로 갈 때 화살표 밑에가 원화 차트는 이때 보면 우리 코스피 지수가 크게 상승이 나왔거든요. 대세 상승. 그런데 지금 우리 코스 원화 차트를 보면 정말 약세 부근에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 약세보다는 결국은 원화가 강세로 가면서 시장은 대세 상승으로 갈 수 있다. 즉 원화가 너무너무 약세니까요. 무슨 트리거만 받으면 강세로 가는데 그건 우리나라 자체보다는 앞에 설명을 드렸듯이 미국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감세 정책이나 관세 정책을 확 시행을 하며 그 이후에는 원화가 강세로 갈 겁니다. 그게 트럼프 일기 때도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그때가 우리 시장이 대세 상승으로 가는 시작점이다. 그리고 여러분, 항상 외국인들은 우리 시장에 진입을 할 때는 두 가지 수익을 노리고 돌았습니다. 무슨 수익이냐면 첫 번째, 원화가 강세로 가면서 환율에서 수익이 나고, 두 번째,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에서 상승하면서 수익을 내는 이런 환수익과 자본수익 두 개를 노리고 우리 시장에 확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둘 다 노릴 수 있는 환경이 너무나 잘 돼 있습니다. 원화가 지금 보듯이 천사백 원대 역대 뭐 한 네 번째 그만큼 약세 구간이고요. 그러면 이때 외국인이 들어오면 원화 강세로 환수익을 낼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주식시장, 코스피 시장 보면 글로벌에서 가장 저평가돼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이 상승할 수 있다. 메리트, 환경이 딱 조성이 돼 있으니까요. 충분히 우리 시장 기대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뭐 흔들릴 때마다 분할 매수, 그게 아니면 트럼프가 감세 관, 관세 정책을 빵 시행을 하고 시장이 흔들릴 때 그때는 반드시 우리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흔들린다고 뭐 매도를 한다든가 이러면 완전히 거꾸로 되니까 요거 꼭 참고를 하셨다가 여러분들이 잘 대응을 하신다면 이천이십오 년 뭐 큰 수익으로 뭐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